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욥기를 통하여서 오늘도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욥기 10장, 11장, 12장, 13장 총 4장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겠는데, 먼저 여러분, 욥기 그러면 시대적인 상황으로 BC 2000년에서 1800년 시기를 말합니다. 그 시대적인 상황에서 성경에서 말하면 아브라함 시대인데요. 그렇다고 하면 왜 창세기 앞이나 창세기 뒤에 가 있지 않았을까? 그건 욥기가 여러 가지 사람들의 대화와 변론들 때문에 시가서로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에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렇게 5가지 그쪽으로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욥기가 굉장히 시대적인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없는데, 먼저는 BC 2000년부터 1800년이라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욥기가 40장 참 길잖아요. 긴데 한마디로 말하면 세 번의 논쟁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세 명의 친구가 먼저 나왔습니다. 첫 번째가 엘리바스, 그 다음에 빌닷, 그 다음에 소발. 그래서 먼저 엘리바스가 욥하고 이렇게 논쟁을 하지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렸던 욥기 개관에 보면 첫 번째 논쟁이 4장에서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한 바퀴 세 명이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 논쟁이 15장에서부터 또 순서대로 엘리바스, 빌닷, 소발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논쟁 22장에서 또 한 번 세 명의 친구들이 하고, 나중에 32장에 엘리후라는 친구가 나와서 다시 한번 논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용 하나하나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욥기 안에 그 흐르는 하나님의 어떤 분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가장 크게 생각하면 우리의 이성과 생각과 사고를 뛰어넘으신 분이다. 그러니까 욥기 시대적인, 아까 아브라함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아브라함 시대의 대부분의 그 흐름이 죄 있는 자는 징계받는다. 약간 권성징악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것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생각과 사고는 인간하고 틀리다라는 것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욥기를 다 욥기를 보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님과 사단과의 어떻게 보면 욥을 두고 무슨 시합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는 거죠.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욥이 나중에는 사단을 이기는, 그래서 욥기가 탄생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해서 우리 사고와 생각을 상상을 초월하는가, 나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어떤 어려움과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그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과 분노와 또 낙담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욥처럼 고통스러워도 순종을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씀입니다. 예, 오늘 10장에 보면 욥의 탄원 이야기가 나옵니다. 빌닷의 변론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9장에 이어서 10장에 욥의 탄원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하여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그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왜 내가 태어났는지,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내가 머리를 들지 못하고 주님 앞에 묻고 묻고 또 묻습니다 라고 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분석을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냥 욥의 그 고통, 그 고충, 그 아픔을 그냥 그 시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냥 우리도 힘들 때면 넋두리와 하소연을 할 수 있지요. 그런 것처럼 그냥 넋두리와 하소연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욥의 눈물, 욥의 고통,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보는 10장이 되시기를 바라고, 11장에 가면 세 번째 친구인 소발의 송사가 또 나옵니다. 소발은 좀 이렇게 언어가 거칩니다. 거칠어서 조금 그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면 하나님의 벌하심이 네 죄보다 더 경하겠냐? 라든지 하나님의 오묘한 뜻을 네가 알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깊은 뜻은 빠트림이 없다. 이렇게 해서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 내 죄를 회개하면 환난을 잊을 것이고 대낮처럼 밝을 것이고 나중에는 안전하게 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발의 입장에서 보면 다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 대해서 다 맞는 말인데 욥의 입장에 대해서 살펴보면 틀린 거지요. 그러니까 맞는 게 맞는 게 아니고 틀린 게 틀린 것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지요.
여러분, 지금의 어떤 상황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죠. 그 욥은 지금 당대 의인이고 하나님의 신뢰를 받아서 지금 사탄의 참소를 받아서 인류 역사상 하나님과 사탄과의 그런 시합 아닌 시합을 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은 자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 사탄인 너도 내 앞에서 까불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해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분노하고 힘들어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복수하려고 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든 앙갚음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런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인정하고 수용해야 되는 위치입니다. 내가 뭔가에 불이익을 당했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잠잠히 하나님 앞에 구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무엇인가를 안다고 한들 우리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거지요. 이기적이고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입니다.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고 섬기고 또 상대방을 인정하고 수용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12장에 가면 또 욥의 답변이 나옵니다. 너희들은 내 상황과 내 말을 무시하지 말라. 그리고 내가 지혜와 권능으로 하나님에게 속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장에 가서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애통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십시오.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의 허물과 죄를 알게 해주십시오. 내 사정을 헤아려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욥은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알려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그냥 낙담하고 포기하고 내버려 둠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문제 해결이 됩니다. 물론 그 문제 해결의 답과 해결은 그 시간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잠잠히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용서받는 자입니다. 우리는 용서받았기에 넉넉한 사람으로 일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삼생이라 했습니다. 어머니의 뱃속에서 10달을 일생을 살고 이 세상에서 한 80년에서 100년을 이생을 삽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에 가서 삼생을 삽니다. 이처럼 우리가 준비하는 삶, 일생에서 엄마 뱃속에서 준비하고 또 이생에서 100년 동안 우리의 다음 생애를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복수하거나 또 넋두리는 할지언정 분노로 또 하나님에 대한 불평으로 나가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욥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욥의 세 친구들을 통하여서 그들의 말은 다 맞지만 그들의 하나님의 그 더 높으신 뜻을 알지 못해서 욥을 공격하고 비판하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은 없었는지 다시 한번 반성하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향할 때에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인정하고 수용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모든 문제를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만나는 자리에서 해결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